민간 쪽에서 지금 도로 진짜 넘어갔지 않습니까?
되는데 안내 표지판이 없으니까.
그래서 돈을 일단은 들어가는 거 한정돼 있고, 뭐 그다음에 뭐 도로는 여기저기 막 좀 해서 막 이렇게 오픈을 시켜놓고 부지 매입 시작한 데도 있고 안 한 데도 있고 다 그런 데게 다 정지돼 있어요.
민간 회사 같으면 대출도 안 되고 뭐 적자가 나갖고 돈이 없으면 부도도 낼 수 있어요.
예. 솔직히 말씀드려서 불가능합니다. 지금 현재 시점에서. 그래서 차라리 이걸 개발하시면은 저희가 이제 내년도에 이제 계획 세우는 건 이제 알고 계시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지역을 아예 지금 푸는 쪽으로 해갖고 차라리 그거는 저희가 어차피 공원 계획은 또 이제 저희가 새로 수립을 해야 되니까 그런 쪽으로 오히려 저희가 가는 게 오히려 더 현실적이지 않은가.
예. 얘기하듯이 돈 없어서 못 해준다?
제가 축산산림국장으로서의 어떤 뭐 역량이나 이런 거로서는 사실은 판단할 때 이거는 이걸 지금 현재 여기 도로를 이렇게 지금 낸다는 거는 사실 현 시점에서는 사실 불가능합니다. 지금 그거는 지금 제가 아마 거의 한 99.9% 맞을 겁니다. 지금 있는 기존의 그 지방 도로도 지금 다 스톱돼 있는 상태에서, 다는 아니지만 하여튼 대부분이 다 스톱돼 있습니다. 아마. 그런 상태에서 이거를 갖다가 한다는 그 자체는 아마 지금 거의 뭐 불가능합니다. 하여튼 알겠습니다. 지사님 그럼 면담 요청을 한번 하시고요.